Thriving in Your 80s. A Senior's Guide to Health and Happiness.
나이 80대에 활기차게 살기, 시니어를 위한 건강과 행복 가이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80대 이상의 삶을 기념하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황금기를 행복하고 건강하게 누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LagunaWoods Village에서 생활하시든 다른 곳에 계시든 이 가이드에는 활력 있고 건강하며 행복한 삶을 위한 팁들이 가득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서론. 80세에 이르는 것은 큰 의미가 있는 일생일대의 이정표입니다. 이 나이에 이르면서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인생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죠. 요즘 시니어 분들은 과거 어느 때보다 오래 건강하게 살고 계십니다. 이 가이드에서는 80대 이후에도 건강과 행복을 유지할 수 있는 실용적인 팁들을 소개하고 황금기를 보람 있게 보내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A. 80대 이후 건강 및 웰빙 유지 방법 1. 활동적으로 지내기. 연령에 관계없이 신체 활동은 매우 중요합니다. 80대 이상이라면 안전하고 즐길 수 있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걷기, 서서히 하는 요가, 수영, 타이치 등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죠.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는 의사와 상담하세요. 2. 균형 잡힌 식단. 영양분은 우리가 느끼고 기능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과일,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세요. 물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 건강 상태에 맞춘 식단 권장을 받고 싶다면 영양사를 만나보세요. 3. 정기 건강검진. 정기적인 의사 방문으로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시력, 청력, 치아 건강 등에 대한 검진도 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합니다. 4. 정신적 자극. 뇌를 활성화시키는 것 또한 신체 활동만큼이나 중요합니다. 독서, 퍼즐, 새로운 기술이나 언어 배우기 같은 취미를 가져보세요. 이런 활동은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알츠하이머병 같은 질환 위험을 낮춥니다. 5. 사회적 교류. 대인 관계를 유지하면 고령기의 고독과 외로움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 활동, 동아리 모임, 봉사활동 등에 참여해보세요. 이를 통해 정서적 지원을 받고 새 친구도 사귈 수 있습니다.
B. What to avoid for a healthy life after 80.
B. 80대 이후 건강한 삶을 위해 피해야 할 것들. 1. 움직이지 않는 생활 자제하기. 장시간 앉아있다 보면 심장병, 신체 기능 저하 등 여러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집안을 활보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등 움직임을 일상에 넣어보세요. 2. 건강에 해로운 음식 제한하기. 가공식품, 과도한 설탕, 고염분 식품 등은 고혈압, 당뇨병 등의 건강 이슈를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섭취를 줄이세요. 3. 부정적인 스트레스 피하기. 스트레스는 일상의 일부이지만 만성 스트레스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명상, 심호흡, 자연 속 산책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해보세요. C. 80대 이후 보람찬 인생을 위한 추천사항. 1. 열정 가꾸기. 열정을 펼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기에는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그림, 글쓰기, 원예, 사진 등 사랑하는 일에 몰두하면 큰 기쁨과 삶의 보람을 얻을 수 있죠. 2. 인생 경험 나누기. 여러분의 경험의 보고는 매우 소중한 자산입니다. 젊은 세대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배운 교훈을 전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들과 자연스레 대화하거나 세대 교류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3. 자신의 인생 되돌아보기. 자신의 여정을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명상, 일기 쓰기, 가족들과의 대화 등을 통해서 말이죠. 이를 통해 무엇이 가장 의미 있었는지 깨닫고 앞으로의 나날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배울 수 있습니다. 4. 미래 준비하기. 직관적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미래 준비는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유언 상속, 장기 요양 옵션 등을 점검하고 가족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맺은 말 80세 이상 장수하는 것은 큰 성취이자 모든 순간을 열정과 지혜로 맞이할 기회입니다. 신체와 정신 건강을 돌보고 사회 활동에 참여하며 기쁨을 주는 일에 열중한다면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인생의 새로운 장을 긍정적이고 의미 있게 맞이하세요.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할 뿐입니다.
Section 2.
2부 80대 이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가이드. 80세를 맞이하는 것은 큰 성취이며 앞으로의 나날들은 인생에서 가장 보람찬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과 긍정적인 마인드로 80세를 훌쩍 넘겨 활기찬 삶을 누려보세요. 해야 할 것들, 활동적으로 지내기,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근력, 균형 감각, 유연성 유지에 중요합니다. 주 5일 이상 30분 이상의 중강도 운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걷기, 수영, 댄스, 가벼운 요가 등이 좋은 옵션입니다. 현명한 식단, 과일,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에 초점을 맞추세요. 하루 내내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정신활동, 독서, 퍼즐 풀기, 수업 듣기, 새로운 기술 배우기 등 두뇌를 자극하는 활동으로 인지력을 유지하세요. 정기적 사교, 강한 대인관계는 정서적 행복에 필수적입니다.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동호회에 가입하거나 지역사회 봉사활동에 참여하세요. 새로운 경험 받아들이기, 나이 때문에 주저하지 마세요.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고 새로운 곳을 여행하며 관심사를 탐구해보세요. 수면 관리, 하루 7에서 8시간의 숙면을 취하세요. 충분한 휴식은 전반적인 건강과 정신적 각성에 도움이 됩니다. 정기검진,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문제가 있다면 빨리 발견하려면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는 게 중요합니다. 긍정적 자세 견지하기, 낙관주의는 강력한 자산입니다. 인생의 좋은 점에 집중하고 감사하는 마음가짐을 갖습니다. 피해야 할 것들, 고립되지 않기, 대인 교류는 정신건강과 정서적 행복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집에만 혼자 있지 마세요.
건강관리 소홀히 하지 않기. 정기검진과 예방조치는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 문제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신체 활동 포기하지 않기. 저강도 운동이라도 근력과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움직이지 않는 삶은 피하세요. 배움 멈추지 않기. 새로운 경험으로 두뇌를 활성화하고 지속해서 무언가를 배우세요. 배움을 멈추지 마세요. 부정적인 것에 집중하지 않기. 부정적인 생각은 행복에 해롭습니다. 걱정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건강에 해로운 습관 자제하기. 흡연, 과도한 음주, 건강에 좋지 않은 식습관은 건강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길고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이런 습관을 제한하세요.
Recommendations for a Meaningful Life.
보람찬 인생을 위한 추천사항, 삶의 목적 찾기, 인생의 의미와 성취감을 주는 활동에 참여하세요. 관심 있는 분야에서 봉사활동을 하거나 회고록을 쓰거나 젊은 세대를 가르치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과의 유대관계 돈독히 하기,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세요. 그들은 사랑과 지원, 기쁨의 원천입니다. 지역사회에 기여하기, 봉사활동은 활동적인 삶을 유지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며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좋은 방법입니다. 개인적 성장 추구하기, 인격적 성장과 배움을 지속하세요. 강좌를 듣고 여행을 다니며 새로운 관심사를 탐구해보세요. 현재에 집중하기, 현재 순간을 만끽하고 주변의 아름다움을 감상하세요. 과거에 집착하거나 미래를 지나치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조언들을 삶에 적용한다면 황금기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80세가 넘어서도 보람찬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팁들이 도움이 되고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매일이 행복하고 활기찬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다음 기회에 다시 만나 웃으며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캘리포니아의 브로커인 주강입니다. 공학 및 기술관리 두 분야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했고 미국 내 대기업에서의 직장 경험을 하였으며 현재 은퇴자들의 패러다이스인 라구나우즈에 12년 이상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 실버타운의 부동산 전문인으로서 많은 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업무에 대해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돕겠습니다. 전화 949-478-0099로 연락 바랍니다. 고맙습니다.